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무국장 강력하게 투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투쟁! 오월 십칠일 사측과 상견례를 시작으로 여덟 차례의 본교섭과 다섯 차례의 실무교섭을 하였습니다. 교섭위원들은 조합원들의 권익과 고용안정을 최우선 과제를 두고 회사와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지난 오월에 실시한 조합원 설문조사 결과와 집행부 및 대의원들의 의견 수렴, 사무단체의 정책 방향, 국내외 코로나십구 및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하여 경기 악화 상황 등을 고려해 교섭위원들은 초지일관 조합에서 설정한 목표를 위해 밤잠을 설치며 최적의 협상안을 만들어 교섭에 임하였습니다. 먼저 그동안의 교섭 경과 보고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측 제시하는 임금 이 점 오 퍼센트, 성과급 이백오십 퍼센트, 통상임금화 검토가 현재까지의 사측의 제시안입니다. 다음으로 조합의 요구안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의 요구안은 임금 사 퍼센트, 성과금 오백오십 퍼센트, 통상임금화 백 퍼센트를 요구합니다. 이 요구안은 조합의 최종의 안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의 양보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오 년간의 교섭 결과물에 나오듯이 이천십팔 년 영업이익 이천오백육십칠억 원의 달성 시 성과금 사백오십 퍼센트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경기가 어려워도 조합 지도부는 최소한 성과금 사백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영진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달라진단 말입니까? 대부분의 회사는 성과가 나면 성과급을 지급하고 사원들의 사기를 진작시켜 미래에 더 나은 회사로 발전시키기 위해 노사가 협력하고 상생의 기틀을 마련하는데, 태광은 영업이익이 발생해도 구조조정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런회사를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 노동자가 존중받는 회사, 노동자가 주인의 회사, 우리 노동자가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것으로서 사무국장 경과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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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